만화 인어공주에선요, 인어공주가 두 다리를 얻게 해달라고 했을 때 마녀는 그 대가로 인어공주의 목소리를 요구합니다. 우리 현실에서도 이렇게 원하는 목소리와 내 목소리를 바꿀 수 있을까요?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의 김기현 성우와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 그 꼼짝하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외국 배우 모건 프리먼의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People underestimate the benefit of good old manual labor. There's freedom in it.
이분들이 나오는 작품을 볼 때마다 대사를 열심히 따라해보곤 하는데 말투나 톤 정도는 비슷하게 따라한다 해도 그 특유의 목소리는 흉내낼 수가 없더라고요. 이것은 사람마다 성대 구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갓난아이의 성대주름은 약 2mm 정도로 대부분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비슷한 목소리로 울음소리를 내는 것이죠. 대부분 성인이 된 이후엔 이 성대의 모양이나 크기가 고유해지고 고정화되는데요. 타인의 목소리를 따라하려면 내 성대의 모양과 크기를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면서 다양한 목소리를 연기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가는 목소리를 가진 남자 목소리, 이런 굵은 목소리를 가진 남자의 목소리, 이렇게 허스키한 남성의 목소리, 때론 할아버지 목소리를 낼 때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성대를 쥐어짜내는 목소리, 가성을 사용하는 여성의 목소리나 아이의 목소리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 그날은 목소리가 하루 종일 잠기고 심하면 목이 쉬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힘든 노력을 해서 목소리를 바꾸는 것보다 조금 더 쉽게 약물이나 수술 등을 통해서 목소리를 아예 영구적으로 바꿀 순 없을까요? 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 성대 근육에 보톡스 주사를 놔서 성대를 마비시키면 중저음의 매력적인 목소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수술은 목소리에 심한 떨림이 있거나 발성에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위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렇게 목소리를 바꾸는데 쓸 수도 있죠. 그리고 수술을 통해서 성대 주름을 펴고 부피를 더 채워준다면 훨씬 더 힘있는 목소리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성대 모양을 바꿔 남성의 저음을 여성의 고음으로도 바꿀 수 있죠. 여기서 짧은 안물안궁, 쇳소리가 섞인 걸걸한 목소리를 우린 허스키하다고 합니다. 허스키면 시베리안 허스키. 그럼 목소리가 허스키 같다 하면 목소리가 개가... 네, 그건 아니고요. 곡물의 껍질을 뜻하는 영어 단어 husk에서 나온 허스키입니다. 껍질처럼 거칠거칠한 목소리를 가졌다, 허스키 보이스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럼 수술 없이도 좋은 목소리를 가질 수는 없을까? 가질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꿀팁이 있어요. 일단 하품을 한번 해보세요. 목구멍이 열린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목구멍을 활짝 열어서 말하는 것만으로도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고 부들부들 하면서도 목에 큰 무리가 주지 않는 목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얼굴로 말하자. 목소리는 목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목과 턱과 혀와 다양한 얼굴 근육들을 이용해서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입만 뻐끔거리며 말하는 습관이 있다면 입술과 주위 근육들을 과장되게 움직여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훨씬 더 듣기 좋은 목소리가 나올 뿐더러 발음 또한 좋아질 겁니다. 그럼 오늘의 안물안궁은 여기까지!